지금 새벽입니다. 나는 수원을 다시 올라가요. 일억이 타고 올라가죠. 일단은 올라가니까 내가 그 올라가서 내 영상을 다시 찍을게요. 내가 수원을 왜 가냐면 진짜 뭐 얼탱이 없는데, 내가 웬만하면 그러니까 내한테 댓글 달아서 뭐라 했는 사람한테 내가 뭐라 하는 거지, 웬만하면 내가 남욕을 안 하거든. 내가 영상에서도 내가 공사했던 클라이언트나 누가 있을 거 아닙니까? 뭔가를 얘기하려면 그 사람을 언급을 해야 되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예, 그 사람이 뭔가 잘못을 했거나 욕을 먹을 행동을 했으면 내가 그 얘기를 다 하려면 그 타인을 비방해야 되고 그 사람을 영상에다가 얘기를 해야 된다니까. 그래야 시청자님들이 이제 이걸 봐야 모든 상황이 이해가 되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걸 최대한 피하기 때문에 그, 그 이제 마지막 상황들이 잘 안 나오거든. 그 복귀정님아, 인자 눈치챘네. 댓글 내 달아나는 거 봤거든요. 그 영, 영상에 댓글을 엄청 저기 뭐야 장문으로 달아놨던데, 그 복귀정님이 글에 써놨는 거 보면 복귀정님 말이 맞는 것 같거든. 근데 복귀정님이 모르는 것도 되게 많고 틀린 것도 되게 많아. 지금 내가 그 얘기를 다 하고 싶지만 내가 운전을 해야 되고 뭐가 틀렸는지 내가 영상을 다 편집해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다리세요. 내가 시간 날 때 기다리시면 내가 복귀정님 특집으로 내가 하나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러고 그 너무 진지충 그렇게 달지 마세요. 그 복귀정님 스타일 있죠, 진지충. 그거 나 진짜 저 싫거든. 만약에 내가 복귀정님하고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래 말하는 스타일이 그렇다 하면 내 두 번 연락 안 해요. 뭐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던가 내가 그 사람하고 안 만나고 싶던가 그건 내 마음 아닙니까? 오토넷 두목님 같은 분들은 친하고 싶은 분이거든. 내가 어제도 양산 갔다가 오토넷 두목님하고 소주 한잔 먹고 양산에서 그 울산에서 자고 왔는데, 그럼 뭐 내가 친해고 싶, 친해지고 싶든지 아니면 뭐 내가 그 사람하고 안 만나고 싶든지 그거는 내 마음 아닙니까? 내 마음. 복귀정님 스타일은 내 스타일 아니라니까. 내 옛날에 그 현우님 댓글 달아놓는 거 알죠? 현우김 까도 내가 영상에 얘기했잖아요. 니 내하고 니 뭐 만나면 그 니하고 내하고는 친구 안 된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복귀정님 그 진지하게 달지 마세요. 진지충 되게 싫어요. 그러고 복귀정님이 다 아는 것처럼 말씀을 해놨는데 복귀정님 틀린 거 되게 많아요. 그러고 뭐 그 눈치와 센스는 이제 배워야 된다. 내가 배워서도 안 된다. 그 얘기 하니까 댓글 마지막에 이제 눈치와 센스가 있으면 뭐 알아듣겠지라고 그래 얘기해놨대. 어, 인자 눈치챘네. 그 말을 마지막에 딱 비깠더라고. 그래 내가 기분 좋게 이래, 아, 이 사람이 이제 뭐 공사를 잘하는 사람인가 경력 있는 사람인가 내가 참고해서 읽다가 마지막에 딱 그래 얘기하는 거 보니까 비까서 얘기하네 싶더라고. 그래 내가 한번 내, 내, 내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안 그래도 마음을 먹었어요. 내 지금 수원 가고 있죠. 왜 가고 있는지 압니까? 복귀정님 얘기를 왜 할 수밖에 없냐면 마무리 때문에 내 얘기를 하는 거거든. 지금 또 마무리 때문에 수원 가고 있는데 이래 된 거지. 내가 이제 공사를 얼마에 받기로 했고 어느 정도 얘기를 어떻게 하기로 얘기를 다 해놨는데, 그래서 내 마무리를 안 하고 갔는데 내가 내 공사에 일당 작업자를 넣든 내가 직접 하든 그거 내 마음 아닌가요? 복귀정님아.
그 자기가 뭐 업체 대표면 뭐 목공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철거부터 뭐 전부 다 혼자 직접 다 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래 나도 내 공사니까 그걸 마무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일당을 주고 넣어서 그 사람이 마무리를 잘하고, 맞죠? 그러고 사진을 보내주고 클라이언트가 됐다 해가 잔금 받으면 끝나는 일이에요. 맞잖아요. 내가 그 영상을 그래가 이제 맡겨놓고 찍고 말고 할 거는 그거는 내 입장인 거지. 복기장님이 그 마무리 했다 안 했다 그 얘기할 필요가 없다니까. 근데 내가 다시 가는 이유를 얘기를 할게요. 내가 잔금 중에 잔금 일부를 받았거든. 그래 이제 내가 마무리를 안 하니까 이제 그 간느님이 나머지 이제 그 해결 안 하는 부분에 잔금을 잔금 중에 일부를 또 이게 나눴단 말이야. 나도 그게 맞으니까 그래 놔두고 요만큼만 잔금 보내라. 내가 부산 내려가니까 얘가 서로 알겠다 했거든. 그래 그 잔금이 남아있어. 남아있는데 어떤 일이 생겨버렸냐면 어제 전화가 그 소리 해버리대 나한테. 그 이제 내가 일당 작업을 해가, 해달라는 그분이 갔는데 벽면이 단차가 있고 이러니까 내가 그걸 다 봤지. 처음부터 이제 단차 없고 하는 데는 몰딩 걸레바지 치고 이제 엄, 단차가 있고 이제 벽이 석고대 놨는 데는 반듯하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세면벽인데 울퉁불퉁한 데는 걸레바지 되면 울퉁불퉁 굽어지고 보기 싫잖아. 그거는 안 하고 그 코너 이제 모서리 지고 이런데 틈이 있어갖고 그 저 몰딩을 쳐야 될 것 같으면 틈을 수성 실리콘을 잘 메어가지고 그래갖고 반듯하게 저기 페인트 칠하면 티 안 난다 했더니 알겠다 했거든. 그래 하기로 얘기를 다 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래 해주고 내가 나왔는데 그 일당으로 작업해줄라 했던 그 시청자님 있죠. 그 인테리어 하시는 그분이 거가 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버린 거야. 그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 작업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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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다른 거는 하지 마, 그 뭐 얘기할 것도 없고 하지 말고 그것만 해주세요라고 내가 그 전화하고 카톡도 다 작업 내용 남겨놨는데, 근데 거기 가서 이제 몰딩 얘기를 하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몰딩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간느님이 그 얘기를 나한테 한 거거든. 그래 이제 벽이 울퉁불퉁하니까 평 몰딩 말고 갈매기 몰딩 치면 되잖아. 갈매기는 이제 사선으로 들어가니까 벽이 울퉁불퉁해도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맞춘다 이 말이지. 울퉁불퉁하면 티는 나겠지만. 그래 이제 그런 얘기를 내가 없는 데서 하신 것 같아, 서로 서로가. 그러니까 이제 간느님은 그런 거지. 몰딩 칠 수 있는데 왜 안 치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속으로 저 사람이 치기 싫으니까 자재비 들고 귀찮으니까 얘는 안 치는 걸로 하고 그래 말을 했는 걸로 느낄 수 있어. 갖는 입장에서 그런 오해할 수 있는 건데 이해해요. 그러고 저 뭐야 가구를 짰는데 뒷판이 없거든. 뒷판 없는 것도 내가 얘기를 다 했거든. 가구 색깔 흰색 칠할 건데 뒷판이 붙으면 흰색으로 마무리가 될, 될 건데 자재도 들고, 왜 자꾸 내가 자재 얘기를 하고 하냐면 공사단가가 워낙 싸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하는 거라니까. 일반적인 뭐 복기정님이 뭐 얼마나 돈 받고 내 공사하는지 모르겠는데 넉넉하면 복기정님 말하는 게 다 돼요. 그러니까 현실하고 안 맞는 얘기를 자꾸 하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그래 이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지. 자재, 자재 사야 되고 내 테이블 수도 없는데 또 그것을 합판을 재단해가 왔는데 치수가 뭐 뭔가 잘 안 맞고 뭐 이래 비슷하고 이러면 이런 거 저런 거 다 있고 하니까 뒤에가 벽면에 아이보리니까 그대로 붙어도 나는 내가 볼 때 이쁠 것 같다. 그래갖고 요게 살짝 흔들리는 노는 거 있죠. 이 야를 가로 세로 잡아도 뒷판이 없으면 살짝 흔들리거든. 그것도 내가 다 물어봤지. 사람이 이게 걸터 앉는데도 아니고 뭐 물건을 어떤 중량이 무거운 거 전시할 거냐, 뭐 가벼운 소품 전시하는데 그래 가벼운 거 올리고 하면 가구 두 개가 코너 벽에 붙거든. 이렇게 기역자에 붙는단 말이야. 그 나는 요 끝나는 끝, 끝단하고 요 끝나는 끝단을 물어줄라 했다고. 그렇게 딱 물면 야가 물린 상태에서 야를 흔들면 야 체중이 있으니까 야가 안 흔들려, 안 딸려 나간다고. 반대로 얘가 가로 세로가 흔들릴 것 같으면 얘 무게가 있으니까 요 물, 얘가 잡혀있다 했지. 그러면 야가 안 흔들린다니까. 그러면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걔는 고정해가 있는 애기 때문에 그 설명을 내가 다 해줬다. 다 해주고 이런 이런 이유로 뒷판을 안 대고 요래하는 건 어떻겠노 물어봤다니까. 정한다 하면 뒷판을 대야지. 되면 뒷판도 또 페인트까지 다 칠해야 되고 일이 많아지니까. 근데 그 일이 많아지는 건 어차피 감독님도 그 일을 다 해야 되거든. 그래갖고 아 그러면 그렇게 되면 없어도 된다 했단 말이야. 그래가 내가 없이 작업을 하고 왔는데 그 어제 전화가 또 그 소리 했다니까. 뭐 가구도 뒷판이 없어서 흔들리고 어쩌고 그 소리를 하더라고. 그래 내가 분명히 얘기를 다 대화를 했는데 이 소리를 했는 거는 그 내 그 인테리어 그 시청자님 작업해 주려고 넣었던 그분이 내가 그 얘기를 한 것 같아. 그분 말은 맞다니까. 그러니까 에프엠적인 거를 얘기를 하면 맞는데 내하고 어떤 얘기를 했고 그걸 모르잖아. 모르는데 거기 가서 그런 얘기를 좋은 취지로 얘기를 했겠지. 나 엿먹으라고 얘기한 게 아닌 건 난 알아. 안다니까. 근데 그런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그게 또 있어야 되는가 싶으니까 나한테 전화가 그 소리를 하는 거야. 나한테 전화 와서 뭐 몰딩도 칠 수 있는데 안 치고 얘 가구도 뒷판 없어갖고 흔들려서 안 된다 하는데 그 소리를 하면서 가구 그 뭐야 내가 안에 애견 미용하는데 습식 공사 해놨잖아. 구배가 안 맞다 소리를 하더라고. 구배가 어디 안, 물이 고인다 소리 하대. 그래 내가 물어봤지. 물이 고이는 데가 어느 쪽인데 물어보니까 제일 안쪽이거든. 제일 안쪽이 뭐 욕조를 놓는 데라. 욕조를 놓는데 근데 그 욕조가 단을 올려야 되거든. 욕조가 땅에 있으면 그 강아지 목욕시키면 자기가 허리가 아프잖아. 그리 허리 높이 맞춰가 욕조를 자기가 단을 쌓고 올리는 거는 자기가 한다 했단 말이지. 그게 올릴 건데 자기가 말하는 벽 쪽의 위치가 거기 위치야. 거기 위치인데 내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좋게 얘기하면 내가 좋게 설명하지. 아 거기 물이 조금 고이면 내가 저 작업하다 보니까 조금 실수가 있었네. 구배 잡는 게 거기 네가 그 욕조하면 밑에 그걸 받친다 했, 올리, 단을 올린다 했으니까 벽돌을 뭘 쌓아서 올릴 거니까 그 부분이 그 부분이니까 어차피 그 부분에 살짝 고이는 거는 그게 가, 가려지니까 상관이 없지 싶다. 내가 이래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미 간느님은 말투가 달랐어 내한테. 내가 도와줄 때 고맙다고 내 앞에서는 그런 소리 해놓고 공사금액이 싸니까 고맙다 하지. 그거 내 일수로 나누고 작업 있잖아요. 자재값 넣는 거 다 따지뿌잖아. 내 잡부 일당 받고 그 일을 다 해줬거든. 근데 말투가 딱 바뀌더라고. 내한테 뭐라 했냐면 이것도 저러서 구배 잡, 구배가 어쩌고저쩌고 와이프와가 울고 난리 났고 막 그런 소리를 막 하면서 있잖아요. 집주인이 그 인테리어 하는 사람, 사장이라 했잖아. 삼십 년 인테리어 했던 사람이라고. 그 사장이 와서 봤는데 이거 구배 다시 하려면은 바닥을 다 깨야 된다 그 소리 했다. 다 뜯어내야 된다고. 저도 모르는 소리 하는 거지. 내가 그래 알았지. 아, 그 뭐고 인테리어 삼십 년 했다는 건물주가 얼마나 허당인지.
그거를 구배 그 안 맞는데 들어갔는데 그 타일만 몇 장 걷어내가 그 밑에 채워 넣으면 되는 거지. 뭘 씨 다 뜯어내야 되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영감이 앞, 앞전에 와서 내한테 뭐라 했는 줄 알아요? 그 벽 타일을 다 본드로 붙여놨잖아. 본드로 붙였는데 한쪽 면에 타일이 기존 타일이 있었거든. 타일 위에 타일 덧방하면 본드로 붙이잖아. 내한테 그 소리를 했다니까. 본드로 타일에다 붙여놓으면 야가 잘 안 붙을 텐데 그 소리를 했다니까. 물어본 것도 아니고 타일에다가 본드 야를 붙여놓은 거는 타일에 타일 붙은 거는 잘 안 붙을 텐데 그 소리를 내한테 했다니까. 아, 앞전에 공사할 때 타일 붙일 때. 그래 내가 알았다니까. 이 양반이 인테리어 삼십 년 했고 홍대 나왔다 해도 자기는 그냥 뭐 그 인테리어 회사에가 디자인하고 도면 그리고 그 짓만 한 거야. 사람들 작업 전화가 자, 공사 다 돌리니까. 그리 지는 뭐 이력도 있고 하니까 공사 금액 존나 크게 받아가 뭐 큰 공사 다 돌렸겠지. 그러니까 타일에 타일 덧방이 붙는다는 사실도 모르는 새끼라고. 그러니까 그때 그 소리하고 바닥도 다 깨야 되는데 그 소리 하는 거 보고 아, 이 새끼 존나 허당이구나. 내가 그래 알았지. 그래 이제 간느님한테 그 소리를 해버리니까 쥐는 이제 지가 불편한 거야. 싸게 한 거는 생각 안 하고 이제 그게 다 문제다 이거지. 그러니까 내한테 줄 돈 가지고 남은 잔금에 잔금 줄 거 했다 했잖아. 그 돈 가지고 이거 다 한다. 어? 그 소리 하더라고. 그래 내가 어이가 없잖아. 근데 그 돈이 나는 알거든. 그거가 데코 타일 다 깔아봐야 내가 깔든 일당 작업든 어떤 얼마 들고 그거 뭐 구배 다 뜯어봐야 얼마 안 하고 몰딩 쳐봐야 쳐달라면 쳐줘보면 되는 거라고. 말은 그랬어도 뒷판 잡아달라는 거 뒷판 잡아주면 되지. 오징어판 두 장 사가 잘라다가 그 뺄 돈이 그 돈이 아니라고. 그래 내가 거기 가서 개고생을 해주고 고맙다 소리를 못 듣, 들어도 내가 시원치 않을 판에 마지막에 그 소리를 하던데. 그래 뭐라 하는지 압니까? 마지막에 이 말을 딱 하더라고. 내가 거기서 핀도 나갔잖아. 이제 쭉쭉 얘기를 하면서 막말로 싼 게 비지떡이라고 요 소리를 딱 해뿌대. 그러면서 뭐라 뭐라 해뿌더라니까. 막말로 싼 게 비지떡이라고 그 얘기를 막 얘기하면서 그 소리를 하더라고. 지네한테 형님이라 소리 했잖아. 내 처음부터 형님 소리 하지 말라 했거든. 그 말라라 하던데 나 말로 불편하다고. 나는 그게 좋단 말이야. 이 사람하고 나하고 원래, 원래 알던 지인도 아니고 알아가다가 오랫동안 만나서 친해져서 말로차 형님 하자 했는 게 아니잖아. 봤던 세월이 없잖아. 근데 이제 뭐 얼굴 딱 보자마자 저녁 먹는데 아 말 편하게 형님 말로 오세요. 나 그게 싫다고 했다니까. 그냥 자기도 나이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성이 김씨면 아 김 사장님 내가 해주면 되고, 지도 내한테 내가 김씨면 김 사장님 해주면 그러면 끝난다고. 서로 존대하면 끝난다니까. 근데 그만큼 말라라 말라라 해가 형님 하니까 내가 아, 그, 그것도 내가 자꾸 거절하기 불편해서 그런 말로 올까 해가 내가 형, 형처럼 동생처럼 내가 말로고 그래 한 건데 마지막에 수 틀린다고. 사람 이게 대인관계인데 잘 들으세요. 대인관계인데 형님 동생이면 뭐가 문제가 있으면 아 동생아 그렇나 그 형이 좀 뭐 잘못했네 이러면 되는 거고, 동생이 뭐 불만이 있고 이러면 아 형님 이거 이런 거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요거 요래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요래 하는 게 인간관계 아니냐고. 내 말은 서로가 돈 받고 딱 해가 이해타산관계가 관계로만 딱 하면 서로 김사장 김사장 해보면 끝나고 어 당신이 돈 받아서 이건 책임져야 되지 에이스 해줘야 되지 이래 얘기하면 다 끝난다고. 그럼 내가 해주면 되고 안 해주면 날 고발하든지 나를 죽이든지 하면 되고 이런 문제란 말이지.
그거는 이해타산관계는 그래 하면 되는데 형님 동생 하자 그 소리 해가지고 내 이래버리는데 막말로 싼 게 비지떡인데 어쩌고 그 말 딱 한 순간 내 대가리 뚜껑이 날라갔다고. 그래 내가 오늘 새벽에 일났거든요. 왜? 신경이 쓰이니까. 내가 잔금 못 받는 것도 이때까지 그 공사해주고 억울하고 돈을 더 줘도 시원치 않을 판에, 그리고 그 소리 듣는 것도 나 존나 싫더라고. 신경성을 쓴 거지 밤새. 그래 아침에 새벽에 눈 떠졌부대. 그래 안 되겠다. 내가 지금 양산에 공사해야 되거든. 카톡 남겨놓고 내 미안한데 하루만 더 짜가 할게요. 내가 대신에 일을 빨리빨리 해가 하루 더 땡겨 갈 테니까 공사 기간에 문제 없다. 내가 그래 얘기하고 새벽부터 올랐다 아닙니까? 내가 그런 문제가 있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복기정님아 뭐 마무리가 안 되고 어쩌고 얘기하시는데요. 내 영상을 좀 다 보세요. 다 보고 얘기해요. 팔백만 원에 그 내가 명지동 가갖고 했는 거 그 영상 마무리한 거 안 봤어요? 실리콘까지 다 쏘고 업주 불러다가, 예? 업주 불러다가 눈에 밟히는 거 있으면 다 얘기하세요. 오늘 한번 공사 끝나면 가야 되니까 가고 난 다음에 뭐라 뭐라 하시면 또 와야 되니까 지금 본인들 눈에 보이는 거 다 얘기하라 걔가. 예? 페인트가 두껍게 묻어가 흘러내린 것까지 내가 다 제거해주고 실리콘 내가 다 쌌는데도 보세요 해가 아 여기 좀 더 싸주고 다 싸주고 다 해주고 갔다. 뭔 말인 줄 알아요? 그리고 추석 연휴 쉬갖고 사 일인가 오 일인가 한 일주일쯤 지나갖고 배수구에 물 안 내려간다. 어 왜 안 내려가지? 분명히 그때 우리가 다 테스트해가 내가 봤지 않냐 해가지고 그래가 내가 이미 사 일, 한 일주일 가까이 지났기 때문에 그 말 했다니까 전화로. 그거는 내가 공사할 때 확인하셨는데 일주일 상간에 그 업주님들이 뭐를 넣었거나 흘렸거나 그거를 했는 거는 막았는 거는 내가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이 책임 여부를 미루기가 참 힘들다. 일단은 내가 갈게 아이가 그거 배관 그 배수구 뚫는 사람 불러가 일당 이십만 원 주고 뚫었는데 그냥 뚫고 말고 할 것도 없었다니까. 그 드릴비트 꽂아가 드르륵 돌아간 거 있죠. 그거 꽂아가 뚫겠는데 그냥 바로 물 내려갔다고. 그래 내가 생각할 땐 그거라. 자기들이 제품을 계속 이제 까가 전시하고 하니까 어디 비닐 쪼가리 같은 게 내가 볼 때 들어간 것 같아. 비닐 쪼가리 같은 이물질이. 그래 이제 그게 비닐 쪼가리가 이런 식으로 뭐 막고 있고 뭐 그랬는 모양인지 난 몰라. 그래갖고 물이 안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막 느렸다니까. 그래 해결 다 해줬잖아. 예. 그러고 내 영상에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빌라 수리 천만 원 받고 해준 것도 집주인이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집주인이 다 보고 가갖고 아무 말 없어갖고 다 끝냈지 잔금 받고 맞죠? 그러고 세입자가 들어왔는데 세입자가 한참 있다 들어왔다 아닙니까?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수압 약하다고 수압 올리는 사람 설비하는 사람 불러다가 그 사람이 왔는데 뭐가 저 뭐고 세탁기 놓는 여아가요 구배가 안 맞고 물이 고인다 뭐 요래 해놓으면 그 소리를 하더라고. 코노비드 요게 코노비드 요쪽에 고하고 안 맞다고. 그래갖고 세입자가 집주인한테 전화를 했거든. 집주인한테 전화하대. 집주인 서울 사람 아니냐고. 그 사람이 그런 그런 얘기를 하던데 한번 봐주면 안 되냐 해가 내가 안 갔습니까? 갔는 거 영상 다 찍어놨잖아. 가가지고 내 보니까는 의의가 없대. 사모님 물 부었냐 물어봤더니 물 안 부었대. 누가 그 소리 하던데 했더니 그 못타 왔는 사람이 그 소리를 했대. 못타 왔는 사람 물 부어가 보던가 했더니 물 안 붓고 얘기만 하던데 하더라고. 내가 물을 바로 틀어가 부어줬다니까. 구배가 안 맞기는 뭐가 안 맞노? 구배가 맞아가 물이 다 흘러내려가는데.
고이고 말고 코너비드 고, 고, 코너비드 이런 데 걸리고 말고 할 것도 없고, 예? 그래갖고 내가 육안으로 봐도 그런 게 없는데, 그래가 내가 다시 또 물 틀어주고 두 번이나 테스트하고 사모님 물 잘 내려가죠. 잘 내려간대. 내가 그러면 수평자까지 차에 내려가가 가져와갖고 수평 만나면 봐드릴까요? 그 소리 했더니 물 두 번 내려간 거 봤잖아. 예? 세탁기가 요 있는 요 단이라니까. 고, 고, 그게 그렇다고 얘기를 했다니까 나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수평자까지 가져와서 확인하시겠습니까 했더니 물 두 번 내려보고 아 괜찮다 애가 다 해결해줘 안 왔냐고. 내가 당신은 영상을 똑바로 다 봤는지 모르겠는데 왜 그 가게를 두 번 다시 가는 걸 못 봤고, 두 번 다시 갔잖아. 그 갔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못 봤잖아 당신이. 그 똑바로 보고 얘기를 하라니까. 그리 엉뚱한 소리 하면 그 댓글 다는 사람이 그 똑같이 그래 얘기한다니까. 좋아요 뒷눌러 보고. 예? 와, 내 진짜 얼탱이 존나 없다니까 이런 게 복귀정님아. 그러고 저 뭐고 러브하우스랑 돈 받고 공사하는 거랑 그것도 모르시더라고. 러브하우스는 돈 안 받고 가가 공짜로 도와준 거예요. 아시겠어요? 러브하우스라고 해서 싸게 공사해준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며. 아니라니까. 러브하우스는 돈 안 받고 도와주고 봉사한 게 러브하우스고요. 예? 돈 받고 했는 거는 싸게 하든 비싸게 하든 그거는 내 공사예요. 뭔 말인지 알아요? 내가 러브하우스 한다 해가 싸게 해줄게 한 게 아니라고요. 근데 여 지금 갔느님 같은 경우에는 러브하우스처럼 사연을 장문으로 보냈더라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연을 이래 쭉 보내갖고 나 좀 도와주세요. 공사비가 요, 요것밖에 없는데 좀 도와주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한번 도와주러 간더라고요. 뭔 말인지 알아요? 좀 똑바로 알고 얘기를 하시라니까. 그랬길래 봐봐, 러브하우스를 내가 뭐뭐 해줬어요? 계집 만들어줬죠. 종민이 가게가가 창원가가 그 공사해줬죠. 서울가가 써니님 해줬죠. 세 개 해줬잖아, 세 개. 계집은 말할 것 없고 종민이 얘기해줄까요? 바닥하고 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집기 놓고 한다 하더라니까. 집기 놓고. 그러면 나는 일도 안 하고 돈도 못 벌고 십 원도 없는 새끼가 그러면 집기 놓고 뭐 하는 동안에 집기를 다 골라가 갖고 온 것도 아니고 가가지고 냉장고부터 다 골라야 되는 사람인데 맨날 며칠 내가 놀고 있다가 또 가가 바닥 해주러 가요. 그래 종민이하고 얘기를 다 했잖아. 에폭시하고 하는 거 바닥 지가 할 수 있다 해가 그 알겠다 하고, 전기 마감은 전기하는 형님이 있다 해가 그 형님이 처음부터 해주기로 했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창틀에 가구선만 짜놨는데 원래는 그냥 그래 짜달라 했는데 뒤에 대가 자기가 조명 놓고 싶다 했다. 뒤에 대갖고 그러면 조명 넣으면 선을 넣고 해야 되는데 그 선을 자기가 빨리 못 넣으니까 선을 다 넣어야 그걸 딱 고정해갖고 캐싱을 돌리든지 틈이 있으면 퍼티를 치아가 도장을 마무리를 하든지 그게 안 되니까 안쪽 것까지. 그래서 그걸 마감을 안 잡고 그거 자기가 한다 했단 말이야. 이해됩니까? 아니 복귀정님아, 복귀정님 같으면 예? 돈 십 원도 안 받고 타지 가가지고 예? 내가 그 러브하우스 찍은 게 이 주를 찍어놨거든. 근데 내가 이 주면은 십사 일인데 십사 일만 갔는 줄 알아요. 앞전에 가고 얘기하고 반나절 따로 가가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내 거기 가서 갔는 게요 십사 일이 아니라니까. 십오, 한 십육, 십칠 일이 더 돼요. 십육, 십칠 일을 복귀정님은 돈 십 원도 안 받고 남의 공사가가 봉사 그래 해줄 겁니까? 그래 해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나도 일을 해야 되고 돈이 없고 그래서 내 돈을 수십만 원 쓰고 있는데, 예, 먹고 마시고 쓰는 거를 그래가지고 얘기를 다 하고 마무리를 자기가 그렇게 하기로 했기 때문에 내가 나온 거지. 내가 돈 받고 했던 공사에 마무리를 안 해주고 나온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똑바로 하시라고요. 그러고 써니님 가게 그것도 내가 얘기 다 했잖아. 옆에 전기하는데 그 양반이 다 할 줄 안다고. 그래가지고 나는 일주일 동안 이미 지쳐있고 몸살 감기도 걸려있고 써니님이 숙박비를 주는데 모텔비가 비싸가 그 모텔비를 내가 써니님 아끼라고 내가 그 가게 냉골에서 안 찾았냐고요. 그 돈 또 내가 다 일주일 잡으면 몇십만 원 나올 건데 내가 써니님이 마음 아파할까봐 써니님한테 얘기 안 했다니까. 내가 운전해가 모텔까지 가는 게 멀고 번거롭다. 그냥 장판 깔아놨으니까 여기서 자면 바로 일하기는 편하다. 그래 써니님한테 예 마음 안 불편하게 얘기하고 그러고 나는 거기서 찾았다고요. 내가 그 잔 이유가 추워 뒤지겠는데 씻지도 못하고 써니님 수십만원 돈 아끼 주려고 내가 그랬다고 숙박비를. 그래가지고 해줄 거 다 해줬는데 써니님 그 댓글에 복귀정님 뭐라고 달아놨어요? 똑같은 소리 안 달아놨나? 설비만 해주고 마감만 안 했다고. 이 양반아 설비 모르나 설비? 그 도배장판 다 해준 게 설비입니까? 목공작업해가 페인트 칠해놨는 게 설비입니까? 예? 타일 그 다 깨끗이 닦아줘가 샌딩 치고 광내주는 게 설비냐고요. 예? 전기 조명 걸어줬는 게 설비냐고요. 그, 그 영상에다가 설비만 해놓고, 예, 나머지 마, 마, 마감 마무리 안 했다나 그 소리 했대네. 그 소리 달아놨더라니까. 내가 어이가 없어가. 플렉스님들아, 댓글 좀 찾아봐요. 댓글 찾아봐요. 내가 하는 말을. 이 양반이 그래 달아놨는 거를요. 설비 모릅니까, 설비. 진짜 내 어이, 어이가 없다니까. 그래가지고 마지막 영상을 깨끗하게 찍고 싶지만, 그가 공사하고 뭐하고 자기 옷도 있고 뭐가 그 짐이 있고 공사해가 찌끄레기가 치워야 청소가 돼야 깨끗한 걸 찍을 수 있는데 나는 내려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써니님이 청소 다 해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해가 알겠다 해가 다음날인가 그 다음날인가 사진을 보내줬는 걸 내가 게시판에 올렸다 아닙니까? 게시판에 올리가 후원해줘서 고맙다. 후원금이 육십칠만 원에 들어왔는데, 예, 그러고 윤재철님이 그 블라인드하고 그 했는 거 그것도 몇십만 원 되겠지 돈으로 따지면. 그래 내가 감사하니까 요래 끝냈다고. 그 사진을 내가 청소 다 했는 거 감사하다고 내 사진 안 올려줬나고요. 그게 마무리지. 그러면 복귀정님아 그게 마무리 아니에요? 그러고 다른 영상들에 내 공사했는 거 몇 개 더 올린 거 왜 내가 에이스하고 뒤에 또 갖는 거 없다며. 없으니까 없지 이 양반아. 아무도 거기서 내가 지금 말해갖고 나를 불렀는데는 난 다 가졌다고. 다 가지고 해달라는 거 다 해줬다고. 뭔 말인지 알아요? 다른 사람들이 안 불렀기 때문에 내가 안 가는 거예요. 영상에 내가 뒤에 에이스 해준 게 없고 한 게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좀 똑바로 알고 얘기해요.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나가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말하면 나한테 전화가 오겠지. 오면 내가 가든지 말든지 작업자를 듣든지 내가 알아서 해주겠지. 그러니까 좀 똑바로 알고 얘기하시라는 거예요. 똑바로 알고. 내가 지금 수원까지 왜 갑니까? 뭐라 뭐라 하니까 그거 다 해주려고 가는 거 아닙니까? 진짜 이 양반아 내 졸라 짜증나요. 알겠어요? 그러고 그 소리 하대 누군가 오골님인가? 오골님은 내 댓글에 이래 달아놨더라고.
나한테 뭐 공간에, 공, 공간에 대해서 이해도가 낮은데 인테리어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소리하고 목수 일했는데 아 댓글 달기도 아깝다, 뭐 저런 마인드로 뭐, 뭘 할 건지 이래 달아놨는 건 내가 내가 뭐고 반박 영상 하나 달았죠. 내가 그 영상에 오골님 그거 보고 뭐라 했어요. 뭐, 뭐 여러 사람 말하는 거 그냥 신경 쓰지 마시라. 근데 그까지는 나를 위로하는 줄 알았거든. 근데 그 밑에다가 최근에 영상들 추, 추합니다 이래 달아놨더라고. 추합니다. 추하다고 달아놨대. 추하다고. 에이 보세요 오골님아, 생각이 있어요. 봐봐라, 악플을 단 사람은 가해자 아닙니까? 나는 피해자죠. 근데 지금 내가 피해자인데 피해자 보고 추하다고 합니까? 예? 가해자한테 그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댓글을 함부로 달아서 보기 추합니다 이래 다는 게 안 맞아요. 내 이거 비유를 하나 해줄까? 사람을 죽인 살인자가 있어. 살인자가 있는데 이 소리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죽은 사람이 뒤질 짓을 했겠지, 저 새끼가 죽을 짓을 했겠지, 이 말하는 거랑 똑같다니까. 여자가 강간을 당했는데, 예, 강간범을 욕해야 되는데 여자한테 짧은 치마 입어갖고 강간 당할, 당해도 싸네 이 소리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요. 알겠어요? 사람들아 생각을 좀 잘해봐요. 생각을요. 어떤 게 상식이고 어떤 게 맞는 얘긴지요. 자, 어떤 이유에서도 살인을 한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안 맞습니까? 살인자가 욕을 먹어야 돼요. 잘못을 해도 저 사람이 죽을 짓을 했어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자가 어떤 일이 있어갖고 어떤 예, 불미스러운 일을 당했다 쳐도 그 짓을 한 범죄자가 비난을 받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왜 피해자가 비난을 받아야 되지? 우리나라 족같은 거 아닙니까? 인식들 다 바꾸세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아, 내 말을 듣고 인식들을 다 바꾸라고요. 예? 피해자가 이렇게 보호 못 받는 게 우리 대한민국 아닙니까? 가해자를 욕해야지. 댓글을 그렇게 말 함부로 하고 좆도 모르면서 다는 사람들이 가해자인데, 예? 가해자를 댓글 달아가 니 뭐 아무것도 모르고 말 함부로 한다고 욕을 해야지. 그게 내 말 안 맞습니까? 가해자가 비난받아야지 피해자가 비난받아야 됩니까? 오골님아, 당신이 내가 그래 말하는 영상이, 예? 추하다고 나를 비난해야 되는 게 맞습니까? 내가 조두순 얘기 한번 해줄까? 나는 그 사건을 보면서 어이가 없었거든. 나는 분노가 치밀었고 내가, 예, 나영이 아빠면 나는 조두순을 죽였을 것 같아. 내가 그 정도로 분노가 끓었는데 그, 그거는 범죄에 대한 거지만 나는 이 대한민국에 보고 치를 떨어붙다고. 대한민국에. 자, 봐봐라. 조두순이 깜빵에서 나왔지? 형을 살고 조두순 집까지 차 태워가지고, 예, 해코지 당할까봐 경찰 인력 그만큼 동원해가 국력, 국, 공권력 낭비 안 했습니까? 공권력 낭비.
자, 조두순이 나와가 나영이한테 찾아가가 나영이 해코지 할지 어떻게 알아요? 나영이 집에다가 그 공권력 다 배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 말 틀렸어요. 조두순이 나왔는데 누가 조두순을 비난해가 때려갖고 조두순이 맞으면 그 사람들은 그 사람대로 처벌받는 거 아니냐고. 맞잖아요. 삼자가 때리든 누군가 국민이 분노해서 주먹 때리든 간에 어 조두순이 맞았으면 폭력사건 아니냐고. 그러면 경찰이 경찰이 형사사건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내 말 틀렸냐고요. 그러면 길 가다가 누가 사람 때리고 해도 경찰이 오면 폭력사건으로 형사입건하고 그렇게 해결하는 거지. 모든 사람을 조두순, 조두순처럼 예? 다 공권력 낭비하고 보호해줍니까? 대한민국 미친 거 아니에요? 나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다니까. 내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내가 구속돼가지고 백팔십이 일 일 심 재판 끝날 때 육 심까지 육 차 공판까지 해서 일 심 기간 이빨 육 개월 채워갖고 백팔십이 일 살다 나왔어요. 무죄받고 나왔어요. 무죄받고. 자, 내가 무죄받고 나왔을 때 판결받고, 판결받아도 뭐고 저 호송 차량 타고 구치소까지 가는 거 알죠? 구치소 입구에 날 내려줬어. 사인할 것도 있고 내가 들어갈 때 짐이 있으니까 다 가져가라고 나 입구에 내려줬거든. 내가 여름에 들어갔는데 육 개월이 반년이 지나니까 겨울에 나왔어. 그러면 내가 입고 그, 그 내가 영치했던 옷들이 여름 옷 아니겠냐고요. 여름 옷 입고 내가 겨울에 나왔다고. 그러고 무죄받고 나왔다니까. 국가가 잘못 수사를 봐요. 경찰하고 검찰이 수사를 잘못해가 무고한 사람 잡아넣어갖고 무죄 판결 줬으면 나를 집까지라도 태워줘야 안 되나? 여름 옷 입고 있는 사람인데 겨울에 그 입구에 내려줬으면 내 말 안 맞아요? 국가가 공권력이 잘못해갖고 사람 백팔십 일 가다 놨으면 나를 집까지 태워줘야 되는 게 안 맞냐고. 근데 그것은 내한테 내려주고 알아서 가는 거라. 예? 근데 조두순은 죄를 그마이지가 죽을 죄를 지었는데 차를 태웠고 에스코트를 다해가 집까지 태워준다고? 말 돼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오골리마 생각 바꾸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생각을 안 바꾸면 나라도 안 바뀌어요. 나라가 국민들이 인식이 돼야, 인식이 그게 다 상식적으로 그게 받아져야 법이라도 바꿀 거 아닙니까? 내 말 틀렸습니까? 사는 게 맨날 불공평하니 법이 족같니 나라가 어떠니 나라 탓하잖아. 왜 근데 당신들은 생각 안 바꾸는데? 오골리마 생각 다시 하세요. 내가 영상들 그래 다는 게 추한 건가? 예? 언어, 언어로 그렇게 예? 가해를 하는 악플 다는 사람들이 추한 건가? 잘 생각하시라고요.